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그 무렵 큰 환난에 뒤이어 해는 어두워지고 달은 빛을 내지 않으며 별들은 하늘에서 떨어지고 하늘의 세력들은 흔들릴 것이다. 그때 사람의 아들이 큰 권능과 영광을 떨치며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볼 것이다. 그때 사람의 아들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가 선택한 이들을 땅 끝에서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을 것이다. 너희는 무화과 나무를 보고 그 비유를 깨달아라. 어느덧 가지가 부드러워지고 잎이 돋으면 여름이 가까이 온 줄 알게 된다. 이와 같이 너희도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사람의 아들이 문 가까이 온 줄 알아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세대가 지나기 전에 이 모든 일이 일어날 것이다. 하늘과 땅은 사라질지라도 내 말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그 날과 그 시간은 아무도 모른다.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이제 예수님 당시에 이 사람들의 삶이 굉장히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로마가 식민지를 지배하기 위해서 아주 무거운 중과세를 한 것이죠. 그러니까 먹고 살기 힘든 시대. 그래서 곳곳에서 폭동이 일어나고, 지금 이스라엘 땅, 팔레스타인 지역에 폭동이 일어나고 반란이 일어나고 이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스라엘 자체는 계급 사회였기 때문에 또 가진 자들이, 지배자들이 이 땅을 소유하고 그것을 소작농들한테 나눠주고 아주 무거운 세금을 이렇게 내게 해서 일반 사람들은 정말 먹고 살기 힘든 이런 시대. 그래서 정치적으로 또 종교적으로 경제적으로 정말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들이었고, 그래서 사람들은 뭔가 좀 절망과 고통 속에 살면서 하느님 종말이 오기를 간절히 바랬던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성서 안에 묵시문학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이죠. 종말에 대한 기대, 세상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 이대로는 못 살겠다라는 아우성이죠.
오늘 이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종말에 대한 예언 이런 얘기를 하셔요. 근데 이 복음을 좀 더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당시 예수님 그 서기, 제가 읽었던 방금 마르코 복음이 서기 70년경에 쓰여졌다라고 이렇게 알려집니다. 근데 서기 70년에 이스라엘에 아주 큰 사건이 일어나죠. 지금까지도 그것이 이스라엘 영향을 미치는 것인데, 그 로마 군인들이 이스라엘 예루살렘을 파괴시켜버리는 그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 전에 한 몇 년 전에 그 로마 총독이라는 사람이 그러니까 66년 정도 그 성전 기금을 횡령한 사건, 남용한 사건이, 그러니까 성전세를 갖다가 이렇게 탈취해가는 사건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성전에 바쳐진 세금을 로마가 가져가니까 거기에 반대해서 로마 총독이 군대를 보내고 군대가 모자르니까 시리아에 있던 또 로마 군대까지 또 이렇게 요청해서 왔는데 그도 진압이 안 되니까 로마 황제가 로마에서 군단을 보내가지고 완전히 지금 여러분들 그 예루살렘 성지순례 가시면은 그 성전이 헤로데 대왕이 몇십 년에 60년 넘게 이렇게 지었던, 60년이 아니라 한 80년 지은 것 같아요. 그 지었던 그 성전을 갖다가 완전히 벽만 남기고, 통곡의 벽이라는 벽만 남기고 다 허물어버리고, 그 역사가의 기록에 따르면, 플로비우스라는 역사가의 기록에 따르면 비전투인원, 민간인이죠. 110만 명이 죽임을 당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배자들, 지도자들 10만 명을 노예로 끌고 갔다. 이렇게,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완전히 황폐화시켜버리는, 약탈하고 황폐화시키는 사건이 70년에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의 말씀은 일종의 예언이고, 그 double meaning이 있는 것이죠. 예루살렘의 멸망의 날에 관한 예언이기도 하고, 또 우리 궁극적인 하느님의 오시는 세상 종말에 대한 그 double meaning이 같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주 흥미로운 것은 그 70년 그 폭동 저항에 그리스도인들은 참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유다교인들은 참여를 했는데 왜 그러냐니까, 물론 뭐 일부는 참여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그리스도인들은 성전이 더 이상 그들의 신앙생활의 중심이 아니었어요.
뭐가 중심이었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었어요. 유다인들에게는 성전이 그냥 단순한 건물이 아니에요. 하느님이 현존하는 장소였고, 그래서 성전이 파괴됐다는 것은 건물이 아니라 외적인 건물만 파괴한 것이 아니라 온 마음이 무너지는 사건이었고, 정신세계가 무너지는 거고, 그들의 존재 자체가 부인되는 그 큰 사건이었는데 반해서 예수님을 따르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예수님과의 관계가 더 중요했어요. 그래서 그 폭동에 참여하지 않아서 다른 곳에 피신해서 따로 이렇게 지냈다. 이런 역사적 기록들이 이렇게 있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정말 유다인들에게 정말 종말 같은 이 사건이 벌어진 것을 예언하시거나 또는 어쩌면 성서가 그 사건 직후에 써졌을 수도 있어요. 정확한 연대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유다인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 절망 가운데, 그 고통 가운데, 희망이 없어 보이는 정말 그 가운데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너희와 함께, 내가 오겠다. 그때, 그 수난의 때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라는 그 약속을 하시는 위로의 말씀이 오늘 복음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바로 이 예수님과의 관계에 의해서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죠. 장소가 아니에요. 장소가. 제가 엊그제 이렇게 그 밤 모임에 복음 나누기 하는데 이렇게 가서 이렇게 복음 나누기를 같이 했습니다. 하는데 이제 어느 이제 그 세례 받은 지 얼마 안 되신 분이 이제 하느님이 계신가라는 질문을 이렇게 하신다고 그렇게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여러분, 또 많은 분들이 하느님이 계신가? 이런 의문을 하고 이렇게 좀 자신이 없는 그런 분들이 꽤 많으시죠. 예. 근데 이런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은 내가 생각하기에, 내 판단에, 내 신념에, 내 믿음에 하느님이 있어서 내가 믿는 종교라기보다는 이런 것은 너무나 많이 나에게 의지하는 신앙이에요. 내 감정에, 내 판단에, 내 생각에, 나의 의지에 의거해서 이렇게 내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것은 너무나 허약한 거예요. 언제 어느 순간에 없어질지도 모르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은 정확하게 얘기를 하면 뭐냐면 예수님과의 관계 안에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서 보여주신 그 삶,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된다라고 말씀했는데 그분이 보여주셨던 그 안에서 하느님의 생명을 발견하는 것이죠. 하느님의 사랑과 하느님의 현존을 예수님 안에서 발견해가는, 배워가고 알아가고 실천해가는 과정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서를 읽고 공부해야 되고 기도도 해야 되고 또 성찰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이 세상 안에서 정말 작은 모습으로 성체성사와 같이 조그마한 밀떡 안에 현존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현존을 이 세상 안에서도 발견해 나가야 되는 그 과정이죠. 근데 이것은 내 안에 예수님의 영이 없으면, 예수님에 대한 갈망이 없으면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냥 끊임없이 나의 생각과 내 판단과 내 의지에 의거해서 신앙생활하고, 이 의지라는 것은 너무나 허약하기 짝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초대교회는 바로 이 그 로마의 그 절망 가운데서도 로마의 로마가 갖다 주는 폭력적인 그 절망 가운데 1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죽었다고 요세푸스라는 역사가가 기록을 하고 있는데, 그리고 10만 명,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서 최소한 8개 지파가, 9개 지파가 없어져 버렸어요. 전부 다 노예로 끌려가서 없어져 버렸어요. 그 정도로 큰 절망 가운데서도 하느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그 메시지를 예수님이 우리에게 던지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평화롭고 내가 잘되고 할 때만 하느님을 느끼고 내 마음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고통스럽고 힘들더라도 희망이 보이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절망 가운데서도 예수님이 나와 함께하고 하신다는 것을 확인해가는 과정이 우리 신앙의 과정인 것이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의 이 말씀은 모든 어렵게 살아가는 사람들, 오늘 세계 가난한 사람들의 날, 전쟁 중에서 집을 잃고 난민이 되어서 아프리카에서 먹을 것이 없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어린이들이 영양실조로 죽어가는 이 현실 속에서도 하느님께서 자비를 베푸시고 또 그들을 위로하시는 말이고, 또 우리들로 하여금 그들을 늘 테이크 케어 하라는, 돌보고 함께 나누고 하라는 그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성체성사는 정말 우리 교회 보배이고 바로 이 요한 바오로 2세 교황께서 우리 그리스도교 3000년기를 이제 시작하면서 2003년에 회칙, 그 교회는 성체성사로 산다라는 요한 바오로 2세 교황의 그 회칙에 성체성사는 우리 그리스도교의 원천이자 정점이다 이렇게 표현하시는데 바로 그것이죠. 그게 왜 정점이고 원천이냐면 그 작은 밀떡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느님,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고 약속하셨고, 이제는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매주일마다 모여서 매일 이렇게 미사 때마다 그분의 현존을 기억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분과 일치하는 그 현존의 힘으로 우리는 일상에 나가서 정말 작은 모습으로 현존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웃 안에서, 내 삶에 일어나는 사건들 안에서 눈을 부릅뜨고 마음을 열고 찾아야 되고 그것을 센싱해야 되는 것이죠. 부활하신 예수님을 찾아서 간절하게 그 베드로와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던 제자가 마리아 막달레나의 그 소식을 듣고 무덤이 비었다는 소식을 듣고 그 뛰어가는 그 간절함을 찾아서 그분의 현존을 찾아서 뛰어가는 그 모습이 생각이 됩니다. 그 태도들이 우리가 지녀야 되는 태도죠. 그냥 난 하느님이 있다 없다 가만히 앉아서 생각하고 판단할 것이 아니라 시간을 내서 성서를 읽고 기도하고 묵상하고 무슨 뜻인지, 그리고 성찰하고 일상 안에서 하느님께서 나와 어떻게 함께하고 계시는지 성찰하는 것이 성체성사의 의미죠. 하느님의 현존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힘으로 이 세상 안에서도 하느님과 함께 살아가라는 그 메시지가 성체성사 안에 담겨져 있고, 오늘 바로 절망 가운데 종말이라고 생각했던 그 사람들에게조차도 예수님께서는 그것이 끝이 아니야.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는 그 약속을 오늘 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이런 하느님의 현존에 대한 예수님께서 우리와 일상 안에서 함께 하신다는 그 은총을 미사 중에 청하시기 바랍니다.